영화 군함도 굉장히 뜻깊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께 큰 사랑과 깊은 울림 줄 수 있는 작품 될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영화 군함도 화이팅입니다.
어, 지섭이 형 응원하러 왔습니다. 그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봐야 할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저 또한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. 네, 화이팅!
예, 영화 군함도 예, 정말 정 어, 모든 국민들이 참 예, 기대 많이 하고 있는 작품을 알고 있습니다. 저도 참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고요. 영화 재밌게 보고 어, 주변에 조, 좋은 입소문 많이 내겠습니다. 군함도 화이팅! 감사합니다.
어, 다시 한번 우리 대한민국 국민임을 그리고 긍지를 가질 수 있는 어, 영화인의 노력으로 이렇게 탄생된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도 잘 보겠습니다. 군함도 팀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올해 최고 기대작 군함도 정말 너무 많이 응원하고 있고요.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, 대박 나시길 기대하겠습니다.
예, 군함도 화이팅!
군함도 화이팅!
화이팅!
이정현 씨 그리고 황정민 선배님, 소지섭 씨, 네, 어, 송중기 씨 전부 모두 모두 화이팅! 정연아 사랑해, 화이팅!